안녕하세요. 중고차 매입 전문기업 잘팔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쉐보레 올란도 차량이고요. 색상은 다크 그레이, 등급은 이제 LTZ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키로수는 14만 9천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 그리고 아쉽게도 사고 차량이 된 차량인데요. 뒷 휀다 단순 교환 이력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전면부를 보시면은 스톤 칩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저공해 자동차, 네. 그리고 전면부 본네트도 상품화를 맞춰서 깨끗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차량 라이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연식에 비해 라이트가 되게 깔끔하죠? 반대쪽도 동일하게 깔끔합니다. 차량은 이제 전체적으로 광택을 하여서 이제 다 깨끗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제가 휠타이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생활기스 하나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드릴게요. 0점 맞추고, 네, 40% 정도 남은 차량입니다. 뒤에 쪽도 확인해 드릴게요. 생활기스 역시 전혀 없고요. 0점을 맞춘 상태이며, 네, 한 30% 정도 남았고요. 그리고 트렁크 쪽으로 오시면은 이 차량은 7인승 차량이에요. 근데 폴딩 시트가 됩니다. 웬만한 승용차보다는 넓은 크기로 트렁크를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 타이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은 생활기스가 조금 있어요. 보시면 생활기스가 있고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드릴게요. 0점 맞췄고요. 네, 여기는 50% 정도 남았네요. 네. 그리고 앞 타이어도 동일하게 생활기스가 있습니다. 0점 맞춰드려서 타이어 수치 측정하겠습니다. 네, 40% 정도 남았네요. 차명은 올란도이며, 네, 저희가 이제 차량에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시라고 진단기를 꽂아두었습니다. 엔진, 미션, body control 모듈, 네, 다 고장 없음입니다. 그리고 차량의 옵션을 설명해 드릴 건데요. 오토 라이트, 그리고 cruise control 모드, 그리고 계기판에 키로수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블랙박스도 있고 이제 블루투스도 되고 열선 시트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차량의 내외관 영상에 담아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가죽 시트도 또한 기스 하나 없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차량의 엔진 소리 또한 정말 양호합니다. 차량은 앞서 설명한 내용과 같이 다크 그레이 올란도 LTZ 프리미엄입니다. 키로수는 14만 9천을 뛰었고요. 디젤 모델이며 뒷 휀다 단순 교환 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전국 최저가로 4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홈서비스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전국 어디, 시간, 장소 어디든 배달 갑니다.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